메리 크리스마스! 큐리의 크리스마스 주인 찾기. 여섯 번째 이야기. 고요한 밤, 거룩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많은 사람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기다립니다. 성탄절 예배에서는 늘 이 찬송을 부르는데요. 우리가 부르는 이 찬송은 어떻게 태어났고 역사 속에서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를 남겼는지 알고 계신가요?
이곳은 음악의 도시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천재 음악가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가 여기서 태어났다. 천칠백구십일 년 십이월 모차르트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고 정확히 일 년 후인 천칠백구십이 년 십이월에 한 아이가 슈타인가스의 삼십일 번가에서 태어났다. 아이의 어머니 안나는 남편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후에 아기를 낳았다. 아버지 없이 빈민 지역에서 태어난 아기. 유아 세례를 받았지만 돌봐줄 사람이 마땅치 않았던 아기에게 조셉 볼무트가 대부가 되어주었고 아기의 이름은 그렇게 조셉이 되었다. 가난한 소년 조셉을 잘츠부르크 대성당의 지휘자 요하난 히에른리가 측은히 여겼고 조셉에게 음악을 가르쳐줬다. 조셉은 어릴 때부터 교회 성가대로 바이올린 연주자로 자랐다. 열일곱 살 때 성직자가 되고자 신학을 공부했고 스물세 살에 정식 목회자가 됐다. 조셉 모어의 첫 사역지는 가난한 산골 마을이었다. 그러나 첫 사역을 하던 조셉은 건강이 나빠져서 사역을 그만두고 집으로 돌아왔다. 잠시 쉬면서 건강을 회복한 그는 스물여섯 살에 잘츠부르크 외곽 오베른도르프 마을의 목회자로 부임했다. 오베른도르프에서 맞는 첫 성탄절을 앞두고 조셉 모어는 프란츠그루버를 찾아갔다. 프란츠는 학교 음악 선생님이었고 주일에는 교회에서 오르간을 연주했다. 조셉 모어는 조심스럽게 주머니에서 종이를 꺼냈다. 저 프란츠그루버 선생님, 다가올 성탄절을 앞두고 이렇게 가사를 적었어요. 혹시 선생님께서 이 가사에 곡을 좀 붙여주시겠어요?
프란츠그루버는 종이를 보며 즉시 오르간 앞으로 다가갔다. 그때 조셉 모어가 말했다. 아, 프란츠 선생님, 오르간 반주도 좋지만 만약 이 곡을 오르간으로 연주한다면 가난한 사람들이 집에서 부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저, 그런 사람들도 쉽게 부를 수 있도록 단순하게 곡을 붙여주실 수는 없을까요? 프란츠는 망설임 없이 통기타를 꺼냈고 곡을 붙였다. 조셉 모어의 입에는 알 수 없는 미소가 번졌다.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었다. 성도들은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왔다. 바이올린 연주자 출신의 조셉 모어 목사가 통기타를 메고 나왔고 오르간 연주자 프란츠그루버는 악보를 들고 함께 나왔다. 조셉 목사는 테너를, 프란츠그루버는 베이스 파트를 맡으며 그렇게 성탄 찬양이 울려 퍼졌다. 가난한 성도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고 해마다 이 교회에서는 성탄 예배 때 이 찬송을 불렀다. 이 찬송은 오스트리아는 물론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예배를 마치고 프란츠그루버는 조셉 모어에게 물었다. 목사님, 가사는 언제 붙이신 거예요? 조셉 모어 목사가 대답했다. 사실은 제가 첫 사역지에서 사역을 하면서 건강이 좋지 않았어요. 산골 마을에서 성도들을 만나러 찾아다니는 것이 체력에 많이 부담이 됐어요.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성도 한 분이 출산을 하셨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발걸음을 옮기기가 쉽지 않았는데 새로운 생명을 축복하고 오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내가 예수님을 맞이하고 오는 동방박사 같다고요. 그리고 그때 이 가사를 썼습니다. 그렇게 백 년이 지난 천구백십사 년, 온 유럽은 제일 차 세계대전의 화염 속에 휩싸였다. 기관총과 탱크는 사람들을 살육하는 기계로 변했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었다. 그러던 천구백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영국군과 독일군은 참호를 파고 팽팽하게 총구를 겨누고 있었다. 한 독일 병사가 참호 속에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불렀다. 노래가 끝나자 영국 병사들은 박수와 환호로 화답했다. 긴장이 감도는 전쟁터에서 이 찬송이 울려 퍼졌다.
찬송이 끝나자 독일군 장교와 영국군 하사관이 나와서 악수를 했고 새해가 될 때까지 전투를 중지하자고 합의했다. 이것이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크리스마스 정전 사건이다. 이 사건을 현장에서 경험한 로버트 마일즈 대위는 그때의 기록을 이렇게 남겼다. 크리스마스 금요일, 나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크리스마스를 경험했다. 그것은 누구도 계획하지 않았고 지시하지도 않았다. 한 독일 병사가 참호 속에서 노래를 불렀고 우리는 박수로 화답했다. 그러자 독일 병사들은 메리 크리스마스 영국 사람들이라고 소리쳤고 우리도 메리 크리스마스 독일 사람들이라고 인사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무기를 놓고 참호 밖으로 나왔다. 이건 미친 행동이었다. 그러나 우리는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악수했고 담배와 기념품을 주고받았다. 확실한 것은 이 사건이 이 전쟁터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열아홉 살 영국 병사 헨리 윌리엄스는 어머니에게 이렇게 편지를 썼다. 엄마, 저는 지금 참호 속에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 제 입에는 여왕님이 주신 파이프가 있는데 파이프 안에는 당연히 담배가 들어있겠죠. 담배는 독일제예요. 혹시 저희가 독일군 포로로부터 빼앗았냐고요? 독일 병사가 우리 쪽으로 걸어와서 준 담배예요. 믿을 수 있으시겠어요? 우리도 기념품을 주고 악수했어요. 아마 이 장면을 영화로 만들어도 믿기 어려운 사건인데 그런 영화 같은 일이 이곳에서 일어났어요.
이 크리스마스의 기적은 조셉 모어와 프란츠그루버가 만든 찬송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조셉 모어는 자신이 받은 사례금 대부분을 오베른도르프의 가난한 아이들을 위해 썼대요. 이 년 후에 조셉 모어 목사는 오베른도르프를 떠났고 기금을 조성해서 가난한 가정의 아이들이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조셉 목사가 만든 영화 같은 기적. 그 기적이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만날 수 있는 기적이기를 소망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큐리링!
큐리의 이야기가 계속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있어요.